무더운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옆에 분하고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일 부 때는 잘 따라하시는데 이 부 때는 더 잘하시겠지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축복의 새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야, 잘하시네요. 뒤에 분에 가면 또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축복의 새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새 역사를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삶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행복한 사람도 있고요. 또 불행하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성공한 사람도 있고요. 실패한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아서 크게 쓰임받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하나님께 버림받아서 저주와 슬픔과 제약 가운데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축복하시면 반드시 행복하고 성공하고 승리하는 형통의 삶이 있음을 기억하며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리더스 다이제스트에 칼럼을 썼던 사람 가운데 존 콜헨이라는 사람이요, 미국의 애니메이션의 거장이었던 월트 디즈니의 성공의 비결에 대해서 다섯 가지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내일을 생각하라. 둘째, 상상력을 발휘하라. 셋째는 품질 유지를 위해서 노력하라. 넷째는 끈기를 가져라. 다섯째는 즐겨라 라고 했다는 겁니다. 특히 월트 디즈니의 첫 번째 성공의 비결 첫 번째 보십시오. 내일을 생각하라 라고 말합니다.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미래를 향해서 생각하는 사람이 성공한다는 겁니다. 과거와 현재만 살아가면 성공할 수 있는 인생이 아니라 항상 우리는 미래를 생각하며 미래 가운데 주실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성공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래를 위해 준비해 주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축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의 기대감을 뛰어넘는 축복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기대를 넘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면서 미래를 준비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에서와 야곱, 너무나도 잘 아는 두 사람입니다. 쌍둥이 형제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계신 이 두 사람은요, 생김새도 성격도 매우 다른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기록하고 있느냐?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 두 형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아멘. 우리가 알듯이 에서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뜻은 무엇입니까? 털이 많다라는 뜻이고, 그 에서의 별명이 에돔입니다. 에돔의 뜻은 무엇입니까? 피부가 붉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서는 사냥을 좋아해서 피부도 거친 남자다운 남자였다면 야곱은 어떤 사람일까요? 집에 있기를 좋아하는 조용한 남자였습니다. 에서는 팥죽 한 그릇을 머금고 장자의 권을 팔았던 것을 볼 때에 에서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호탕하고 대범했고 하고 싶은 일은 망설임 없이 시원시원하게 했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어떻습니까? 조용하지만 욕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뭘 싫어했을까요? 지기를 싫어했습니다. 그가 태어날 때에 누구의 발 뒤꿈치를 잡고 왔습니까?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와서 뜻이 무엇입니까? 뜻으로 해서 야곱이라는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 삼십사 절에 보면 사냥하고 돌아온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을 깨어서 판 후에 그것으로 장자권을 얻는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또한 창세기 이십칠 장이에요. 일 절부터 이십구 절에 보면 형님이 사냥하러 간 사이에 이삭이, 아버지 이삭이 눈이 어두운 것을 보고 와서 형의 축복을 가로챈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야곱입니다. 에서가 자기가 받을 축복들을 동생에게 빼앗겼을 때에 눈앞이 어떻게 했을까요? 캄캄했습니다. 그 호랑 시원시원하게 남자 같은 사람이요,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냐 보십시오. 내 아버지요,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뭐라고 말합니까? 소리를 높여 우니라고 말합니다. 담대했고 대범했던 이 남자가 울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사 절과 오늘 읽었던 이십칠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이십칠 장 삼십사 절 이렇게 했죠. 소리를 질러 슬피 울며라고 말하고요. 삼십팔 절은 소리 높여 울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에서의 마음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장자권도 빼앗기고 아버지가 나에게 줄 축복들을 가로챈 야곱을 보면서 그 에서의 심정은 무엇이었을까요? 동생에게 분노한 에서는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얼마나 무섭게 결심했는지 옆에 있던 어머니 리브가가 너무나도 놀래서 동생 야곱을 죽일까 생각해서 야곱을 어떻게 합니까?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게 합니다. 도망가서 그 하란에서 몇 년을 삽니까? 이십 년이라는 세월을 살아갑니다. 하란 땅에 살면서 뭘 했습니까? 가정도 얻고 재물도 얻습니다. 그런데 본문 말씀 보면 이십 년 만에 만날 형 에서를 다시 만나게 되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그런데요, 세월이 많이 흘렀다 할지라도요, 자신을 죽이려 했던 형 에서와 만나는 것 편하거나 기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에서가 동생 야곱을 만나기 위해 왔던 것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본 가운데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형에게 명백한 잘못을 한 야곱에게 남자답고 힘이 센 형인 에서가 그냥 오면 되는데 누구 와요? 장정 사백 명과 다가온다는 사실을 대해서 불길한 징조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백 명이 몰려와서 무력을 행사하면 재산과 소유를 빼앗길지 모르는 일이가 그 앞에 있었다는 겁니다. 야곱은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온다는 것을 듣고 근심한 후에, 이 본문, 오늘 본문 앞쪽에 삼십이 장에 보면요, 가족들과 모든 수요를 얍복강을 다 넘어가게 합니다. 건너가게 합니다. 그리고 혼자 얍복강가에서 홀로 뭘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에 야곱이 그 기도하는 모습을 씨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힘을 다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축복을 요청할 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먼저 야곱이라는 이름 대신에 이스라엘이라는 축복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는 야곱이 축복받기 전에 먼저 축복받을 수 있도록 믿음의 변화, 기도할 수 있는 삶으로 바꾸었다는 겁니다. 이제까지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지혜를 가지고 자신의 지혜를 가지고 자신의 물질 가지고 살았던 그가 이제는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마음으로 바뀐 삶이라는 겁니다.
동생은 형을 속여 장자의 축복을 받고 장자의 축복을 빼앗긴 형은 동생을 철천지 원수로 생각했을 때, 그런데 그 시간들이 이십 년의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그 원한이 얼마나 컸는지 이십 년이 지나도 야곱은 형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형 에서는 동생에 대한 분노가 사라지지 않음을 압니다. 이렇게 원수된 형제가 만나게 됩니다. 야곱은 만남을 생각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상황이었습니다. 인간의 노력을 해보았지만 아무것도 되지 않았습니다. 얍복강가에서 밤새 하나님과 기도한 후에 간절함으로 이스라엘 이름을 얻고 하나님께 도와주실 것을 확신하면서 오늘 본문 속에 기어이 야곱은 에서를 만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 속에 하나님의 축복을 봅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의 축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대를 뛰어넘는 축복이 무엇이기에 야곱은 이십 년간의 원한에서 벗어나 에서와의 그 극적인 만남을 할 수 있었을까요? 거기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응답받는 자가 담대해야 합니다. 얍복강가에서 지난밤에 야곱은 무엇을 했습니까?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했습니다. 그때 씨름 가운데 무엇이 벌어집니까? 야곱이 다리를 쩔뚝거리게 되었습니다. 피곤함과 통증으로 신음하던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약속받은 것을 기억하고 그 어려움들을 견디고 나옵니다. 그 순간 오늘 본문 속에 야곱에게, 야곱에게 누가 다가옵니까? 에서가 나옵니다. 에서는 장정 사백 명과 사백 명 무장한 사백 명이 달려옵니다. 야곱도 보십시오. 몇 명의 종들이 있지만 네 명의 부인과 열 명의 자녀들이 보호하는 데는 야곱이 도저히 상대가 되지 않는 숫자였습니다. 만약에 충돌이 일어났다면 자신만 아니라 온 가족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순간을 상상해 봅니다. 에서가 달려오는 보이는 그 순간 야곱은 일 분 일 초가 얼마나 길게 느껴졌을까요? 심장 뛰는 소리가 옆에 들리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는 믿음과 함께 두려움이 에서의 모습이 그 안에서 얼마나 치열하게 다투고 있었을까요? 도망갈까? 살려달라고 애원할까? 온갖 생각이 그의 마음속에 치열하게 다가왔을 겁니다.
야곱이 무장군인 사백 명과 달려오는 에서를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우리 삶에도 이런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질병의 에서가 달려옵니다. 물질의 에서가 달려옵니다. 미래의 불안이 에서처럼 달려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로 받고 구원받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운 에서가 달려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이 순간에 직면한다면 야곱의 모습을 한번 보셔야 합니다. 야곱도 두려웠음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뭐합니까? 오늘 본문 속에 에서에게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두려운 발걸음이지만 뒤돌아서지 않는 야곱의 모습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때 그 순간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기적이 일어납니다. 죽을 듯이 달려오던 에서가, 두렵기만 생각했던 에서가 뭘 하고 있습니까? 야곱을 끌어안고 있습니다. 입을 맞춥니다. 눈물을 흘리고 화해를 합니다. 그것이 기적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위대한 순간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두려움에 피하고 싶었지만 뒤돌아서지 않는 야곱의 믿음의 순간에, 믿음의 완성되는 순간이 이 부분이라는 겁니다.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 현실화된 순간이 바로 이 에서가 야곱을 끌어안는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에서는 동생을 알고 울었지만, 안고 울었지만 야곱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을 기억하면서 감격스러워서 울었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축복받기를 정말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담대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응답하셨고 축복하셨는데 그 축복에 완성된 순간에 넘어야 할 현실, 눈에 보이는 상황이 무서워서 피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죽음의 문제 앞에서도, 불안한 미래 앞에서도 당당하고 담대하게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영국의 유명한 사상가인 윌리엄 쿠퍼는 노년에 뇌의 병을 얻었습니다. 그는 고심하다가 이것이 뇌종양으로 인한 심각한 장애가 이를 거리라고 생각하고 스스로 강물에 던져 버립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를 구합니다. 그러자 자기가 다시 자기 집에 와서 다락방에 올라가서 목을 메고 죽으려고 했습니다. 튼튼한 쇠줄이었는데 툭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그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이런 글을 썼다고 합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이상한 방법으로 그의 희망을 이루신다. 주님은 바다에 그의 발자국을 남기시고 폭풍을 일으키신다. 두려움에 떠는 성도들아, 용기를 가져라. 비구름이 두려워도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부서지리라. 너에게 축복이 내려지며 연약한 감정으로 주를 판단하지 말며 주의 은혜 안에서 주를 믿으라. 우리를 위협하는 그의 섭리 뒤에는 미소를 담으신 얼굴을 감추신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떤 어려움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기대를 뛰어넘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번 한 주간도 담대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담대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당당하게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 가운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 대한 기대감을 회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기대감이란 대단히 중요하지요. 여러분, 자녀들을 키울 때 기대감이 없으면 자녀들을 키우십니까? 자녀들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키우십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요, 하루를 시작할 때요, 그리고 여러분 좋은 식당 갈 때요, 무엇을 가지고 갑니까? 기대감을 가지고 갑니다. 그러나 무엇이 하든지 기대감을 한번 제거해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재미없는 인생이 될 겁니다. 죽은 거나 다름이 없다는 것이죠. 기대감이 없기 때문에 때로는 견딜 수도 없고 포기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기대감이 있는 사람들은요, 견딜 수가 있고요, 중요한 것도 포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어느 목사님이요, 캐나다를 떠나기 전에 한 교회의 부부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 부부가 목사님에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목사님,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찾아보았습니다. 그것은 목사님과 개척하고 난 후 몇 년간은 가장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매주일 교회 가기 힘들어요. 은혜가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들었는데 뭐라 할 말이 없었다고 목사님은 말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부부의 말 가운데 은혜가 안 됩니다 라는 말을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은혜가 안 된다는 말은요, 기대감이 없다는 말로 생각해 봅니다. 신앙생활의 즐거움을 찾지 못하는 영혼에 반드시 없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이 없기 때문에 영혼에 기쁨이 없다는 겁니다. 기대감이 없으면 예배가 지겨워집니다. 기대감이 없으면 찬송하는 입술이 열려지지 않습니다. 기도 안 하게 되고요, 말씀 읽을 필요를 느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기대감 없는 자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바로 영적으로 죽은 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게 안타까운 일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오늘 본문 삼십이 장, 오늘 본문 삼십삼 장 앞에 삼십이 장이에요. 야곱은 얍복강가의 체험을 통해서 천사와 씨름한 후에 그가 남긴 말로 그의 마음은 이제 기대감으로 충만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두려움이 있지만 도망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버텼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오늘 에서와의 만남의 역사적인 역사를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이십 년간 쌓여있던 분노와 원한이들이요, 눈물로 녹아내리는 그 순간이 여기에 임했습니다. 위대한 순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대하는 자라, 하나님께 기대감을 가진 자, 기적을 체험한다는 겁니다. 복음서에서도요, 예수님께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때 찾아온 사람들의 마음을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는 자가 구원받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들에게요, 믿음도 중요하게 믿음이라기보다는 병고침에 대한 기대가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면 병고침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을 때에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기대감이 있으면 믿음의 출발점이 됩니다. 기대감이 있으면 기적의 배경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십 년의 원한도 눈물로 녹아내리게 하시는 하나님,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눈먼 자를 뜨게 하시고 인생의 가장 아름답지 못한 인생을 살던 삭개오의 심령을 치유하며 구원시키시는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을 향하여 그들은 기대감을 가졌기에 모든 것을 이루어 갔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의 각자의 지금 어떤 어려움의 문제가 있으십니까? 어떤 아픔이 있으십니까? 무엇 때문에 답답해 하십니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기대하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기적은 일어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 기적을, 그런 날마다 경험을 통해 하나님 앞에 더욱더 기쁨 가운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세 번째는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곳에 계십니다.
이미 그곳에 계십니다.
태평양 전쟁 때요, 일본의 귀족 세 가정이요, 가장 안전한 곳을 연구한 결과로 어디로 갔냐면요, 오키나와 섬으로 결정하고 그들이 피신했습니다. 그런데 태평양 전쟁 가운데 오키나와 섬은 가장 위험한 격전지가 된 것을 압니다. 데이비드 브리클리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신은 가끔 빵 대신 벽돌을 던져주시는데 어떤 사람을 원망하면서 그 벽돌을 차다가 발가락 하나가 더 부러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 벽돌을 주춧돌로 삼아 기막힌 집을 짓기도 한다. 이런 이야기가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눈에 보이는 것이나 계산으로 얻는 답으로 인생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인간의 눈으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믿음의 눈이 필요할 때에 하나님은 그 가운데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속에 원수 사이였던 형을 만난 순간에 야곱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삼십삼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형님의 얼굴을 보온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발견한 것은 무엇입니까? 고난과 역경 속에, 그 현장 속에 두려움의 대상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그곳에 이미 하나님이 계십니다. 내가 염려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창세기에 보십시오. 아브라함이요, 체험한 하나님을 향해 고백할 때 뭐라고 말했습니까? 여호와 이레 라고 얘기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렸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이 부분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백세에 얻은 아들 하나님께 드리라는 그 삶 앞에 주저 아니하였던 아브라함의 신앙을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이레라는 체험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축복을 선포하셨습니다. 무슨 축복을 선포하셨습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불러 가라사대
아브라함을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사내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하였더라.
그
아멘. 하나님의 은혜의 체험을 한 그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축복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고통과 아픔, 염려가 있으십니까? 기도할 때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눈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그 속에 이미 임재해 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축복하신 주님의 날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의 팔 개월 또 삼분의 일을 지내온 시간들입니다. 이 시간 속에 여러 가지 난관을 각자의 기도와 소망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으로 함께 온 자리일 것이고 은혜의 시간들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이 삼 년, 삼 개월, 사 개월의 삶을 달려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 응답하심을 믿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간에 소풍이라는 씨씨엠 노래가 들었습니다. 노래는 잘 모르겠고 어렵더라고요. 근데 가사를 보니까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우리 가사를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고난이 없는 것이 평안함 아니듯이 고난 중 거하여도 주 계시니 평안하네. 폭풍이 다가와도 내 삶에 주 계시니 내 삶은 평안하니 내 삶 소풍과 같네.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내가 걸어갈 길을 다 알지 못하지만 언제나 주 계시니 내 삶 소풍 같으리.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라라랄랄라 라라랄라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아멘. 여러분, 소풍 가면 어떠셨습니까? 어릴 때 소풍 가면 즐거우시고, 저도 어릴 때 소풍을 가면 밤을 새고 기대하고 잠도 못 주무실 때가 있었을 겁니다. 저는 이 가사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힘들어 보여도 우리가 즐겁게 하루를 보내는 소풍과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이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고 기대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대단한 존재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소망에 대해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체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두렵고 힘든 자리지만 이 자리에 서 있고 앞으로도 그 가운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 미래를 향한 기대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 행복한 기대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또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의 미래를 향한 기대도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 뛰어넘는 하나님의 축복이 여기에 있음을 기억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당당하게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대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기대감을 회복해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이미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번 한 주간도 믿음의 길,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